2026년 약값 자동 할인 이렇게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다이렉트 건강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2026년에 달라지는 약값 자동 감면 제도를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약국에서 약을 받을 때 내가 할인 대상인지 자동으로 적용되는지 서류가 필요한지 혼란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50대 후반부터 70대까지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등 매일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변화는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1. 2026년부터 자동 할인 대상이 더 늘어납니다. 2026년의 핵심 변화는 별도 신청 없이 약국에서 자동으로 할인되는 대상이 크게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자동 감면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어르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만성질환 장기 투약자 중 소득 기준 충족자 2025년까지는 일부만 자동 적용이었지만 2026년부터는 거의 대부분이 저소득 1호 취약층이 전부 자동으로 할인 적용됩니다. 2. 약값 본인부담 상한제가 약국까지 확대됩니다. 2026년부터는 병원비뿐 아니라 약국에서 지출한 약제비도 상한제가 확대 적용됩니다. 일정 금액 이상 약값을 냈다면 초과 금액은 자동 환급됩니다. 또한 연소득 구간에 따라 약값 부담 한도도 다르게 적용됩니다. 장기적으로 약을 복용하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환자에게 가장 직접적인 혜택이 돌아갑니다. 3.65세 이상은 추가 감면이 더해집니다. 2026년 정책의 중심은 고령층 약제비 부담 완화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다음 항목이 추가 감면됩니다. 처방약 본인 부담률 일부 인하, 만성질환 약제비 추가 감면, 고가약 처방 시 부담률 자동 축소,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질환 약처럼 평생 복용해야 하는 약이 많은 어르신일수록 체감이 큽니다. 사약국에서 자동 할인이 적용되는 조건, 자동 적용의 핵심 기준은 하나입니다. 건강보험 자격과 소득 정보가 행정전산의 최신 상태로 등록되어 있을 것, 따로 서류 제출할 필요 없습니다. 약국에서 말하지 않아도 전산으로 자동 확인됩니다. 다만 다음 경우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최근 이사한 경우, 소득 또는 재산 정보가 오래된 경우, 차상위 전환이 반영되지 않은 경우, 이럴 때는 주민센터에서 건강보험 자격과 소득 정보를 업데이트하면 그 다음부터 자동 적용됩니다. 5. 신청이 필요한 예외 상황, 자동 적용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외 체류 후 귀국한 어르신, 건강보험 정보가 오래된 경우, 특례지원 대상암, 희귀질환 등 신규 등록자, 이 경우에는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에 1회 등록만 하면 됩니다. 이후부터는 자동으로 할인됩니다. 2026년 약값 감면은 다음 순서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저소득층은 거의 전원 자동 할인, 65세 이상은 추가 감면, 약값 본인 부담 상한제는 약국까지 확대, 대부분 자동 적용. 일부만 확인 필요. 약을 꾸준히 드시는 분일수록 이번 개편 혜택을 가장 크게 느끼시게 됩니다. 시니어 다이렉트였습니다.